자, 삼십 에이. X선을 쐈다는 얘기는 전자기파라는 파동을 쐈다는 얘기고요. 전자선은 실제로는 전자라는 입자를 쏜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금속 박을 지나면은 이런 회절 무늬가 생겨요. 사실은 구라지만 <laughs> 금속 박에 구멍을 뚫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사실은 구라예요. 사실은 구라예요. <laughs> 자, 그럼 이제 뒷부분에 이제 이런 무늬가 생기는 거고, 이 동그라미가 뭘 의미하는 건지를 이제 진짜 보게 됐어요. 진짜 보게 됐어요. 자, 그래서 이 무늬는 이제 회절 무늬가 되는 거고요. 사진 건판에 생긴 문제는 회절 현상에 의한 것이다. 회절 현상에 의한 거죠. 그 다음에 전자는 파동성을 나타낸다. 파동성이니까 회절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. 전자의 속력을 변화시켜도 사진 건판에서는 무늬와 아, 폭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전자의 속력을 빠르게 볼까요? 전자의 속력을 증가하면 이 녀석이 파동처럼 행동할 때 물질파 람다는 길어져요, 짧아져요? 짧아지게 될 거고, 파장이 짧아지면은 회절은 잘 일어나요, 억제하게 돼요? 억제하게 되죠. 억제하게 되면은 얘네들 요 반지름 갖고 있는 게 늘어날까요? 줄어들까요? 줄어듭니다. 줄어들어서 세, 제 센터에 있는 스팟에 딱 모이게 돼요. 자, 그래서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안 되겠죠. 이건 거짓.